안녕하세요, 스펜서입니다. 오늘의 엔비에이 뉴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계약 소식입니다. 샌안토니오 스퍼스가 davis bertans랑 사 년에 이십 밀리언 달러, 약 이백이십억에 계약했습니다. 어제 영상에서 샌안토니오 스퍼스가 카일 앤더슨이랑 계약하지 않고 놔주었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davis bertans는 잡았습니다. 혹시 어떤 선수인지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 잠깐 설명을 드리면 이천십일 년도에 들어온, 어, 키 크고 빠른 삼 점 슈터예요. 포워드 포지션을 보는데 wingspan은 짧아서 그런지 수비는 좀 힘들어하고 드리블, 패스, 리바운드 다 그저 그렇습니다. 그래도 슈터라 삼 점은 잘 쏴요. 근데 약간 제가 보기엔 새가슴 같아요. 경기 중에 눈치도 너무 많이 보고, bertans는 지금 스물다섯 살이니까 이 계약은 스물다섯 살 올해부터 스물아홉 살까지 계약인데, 어, 일 년에 오 밀리언 달러면 잘 잡은 것 같아요. 뭐 사 년보다는 그래도 한 이 년 정도 계약하는 게 낫지 않았을까 싶은데 뭐 마음대로 되진 않았겠죠. 저는 스퍼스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요. 이게 레이커스가 카와이를 원한다고 계속 말이 많았잖아요. 스퍼스가 카와이 트레이드로 바라는 게 워낙 많다 보니까 레이커스는 안 된다, 어, 너무 바라는 게 많다, 이래서 이제 더 이상 트레이드 얘기를 하지 않기로 했어요. 스퍼스가 뭐 원하는 선수들을 조금 더 줄이지 않는 이상은 더 이상 트레이드 얘기를 하지 않기로 했거든요. 레이커스뿐만 아니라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 그리고 토론토 랩터스도 지금 카와이 레너드를 바라고 있는데 스퍼스가 바라는 게 워낙 많다 보니까 현재로는 트레이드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. 제가 보기에는 빨리 그래도 어떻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 이게 빨리 결정이 돼야 앞으로의 팀 방향을 알 수 있을 텐데요. 스퍼스는 카와이 레너드가 어, 더 이상 스퍼스에서 뛰기 싫어 나가고 싶다고 그냥 트레이드 해주는 그런 쉬운 팀이 되기는 싫은가 봅니다. 개인적으로는 우승을 위해서 포틀랜드 블레이저스를 떠나 스퍼스로 온 라마커스 알드리지가 좀 불쌍하긴 합니다. 휴스턴 로켓츠에서 뛰었던 바하무테 선수는 일 년에 사 점 삼 밀리언 달러, 약 사십팔억에 엘에이 클리퍼스랑 계약을 했습니다. 이로써 휴스턴 로켓츠는 트레버 아리자에 이어서 바하무테도 잃게 되었습니다. 이번 휴스턴 로켓츠의 오프시즌은 여태까지만 보면 참 별로인데 포워드 두 명을 내준 거 보니까 진짜로 카멜로 앤서니를 데리고 올 생각인 것 같아요. 덴버 너게츠 소식입니다. 덴버 너게츠는 토리 크레이그랑 이 년에 사 밀리언 달러, 약 사십사억에 계약했습니다. 토리 크레이그는 벤치 선수로 굉장히 에너지 넘치고 수비 잘하고 그리고 슛도 괜찮게 쏘는 선수인데 벤치 선수로 딱입니다. 어, 덴버 너게츠가 싸게 잘 잡은 것 같아요. 클리브랜드, 시카고 불스, 그리고 새크라멘토 킹스가 로드니 후드에 관심이 있다는 소식입니다. 로드니 후드가 작년에는 정신 못 차리고 참 못했었는데 이 세 팀 다 우승권하고는 거리가 먼 팀들이라 가면 잘 할 것 같습니다. 어느 팀을 가도 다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클리브랜드에 남았으면 좋겠습니다. 오클라호마 썬더 포워드인 안드레 로버슨은 오늘 서머리그 경기 중계에서 트레이닝 캠프 때 복귀하는 게 현재 계획이라고 합니다. 이 안드레 로버슨이 작년에 저번 시즌에 다치기 전에 오클라호마 썬더는 리그 일 위, 수비 리그 일 위로 정말 숨막히는 수비를 보여줬거든요. 수비가 정말 엄청났는데 내년이 참 기대가 됩니다. 어? 이 엄청난 수비가 골든 스테이트 상대로 얼마나 잘 해줄지. 제가 예전 영상에 아이재아 토마스가 orlando 매직이랑 계약 협상 중이라고 말씀드렸죠. 협상이 잘 안 됐나 봅니다. 들리는 말로는 아이재아 토마스가 연봉이랑 계약 기간을 마음에 안 들어 했다고 하는데, 팀들 입장에서는 이 아이재아 토마스가 부상 이후에 얼마나 잘할지 아직도 모르고, 거기다가 잘, 예전에 잘 뛰었을 때도 수비는 리그 거의 최악이고, 이런 선수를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많은 돈을 주고 계약을 할 수는 없죠. 아이재아 토마스에 관심 있어 하는 팀이 없다는데, 토마스는 욕심을 낮추고 일 년 미니멈부터 받아서 본인의 실력을 증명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? 미니멈이라면 관심 있는 팀들 많을 겁니다. 저는 아직도 아이재아 토마스가 orlando 매직이랑 참 잘 맞을 것 같아요. 시청자분들은 아이재아 토마스가 어느 팀을 갔으면 좋겠어요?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고, 그럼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좋은 하루 되세요.